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오케이 광자매, 드라마 오케이 광자매의 둘째 딸 이광식 역으로 출연하고 있는 전혜빈 씨의 사주분석이 되겠습니다. 전혜빈 씨는 처음에는 걸그룹이었어요. 걸그룹 활동을 했는데 이 걸그룹이 그렇게 빛을 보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멤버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사람이 전혜빈 씨였고요. 이분이 여러가지 오락 프로그램 이런 데 나와서 인기를 얻다가 이제 배우로 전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37살 때 치과 의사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면 올해 나이가 39살인데요. 이분이 이제 배우로서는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고 볼 수 있어요. 드라마라든가 그 영화라든가 많은 곳에 출연을 했는데 지금 현재 출연하고 있는 오케이 광자매도 지금 시청률 1위입니다. 그러면 이분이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해년 신유월 무오일 이렇게 3주가 나와 있고요. 무오시는 제가 추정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 3주만 봤을 때 우선 월지 포함해서 두 글자가 도화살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아, 연예인들은 도화살이 강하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월지 포함해서 두 개니까 매우 강하다고 볼 수 있잖아요. 도화살이라는 것은 나를 발산하고 드러내고 뽐내려는 성향이라 그랬어요. 연예인들은 사람들 앞에서 무대 위에 올라와갖고 관객들에게 뭔가를 보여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뭔가를 보여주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한테 나 자신을 이렇게 뽐낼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연예인이 돼야 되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 도화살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특징이 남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없습니다. 3주만 봤을 때에는 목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시간을 무오시로 추정을 했는데 만약에 이 무오시가 맞다 그랬을 때에는 일주하고 시주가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주하고 다른 기둥이 똑같고 그리고 관성운이 없을 때 남자운이 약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에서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24살서부터 계속 들어왔어요. 그런데 24살 갑자 대운은 지지가 좌우충이 되는 이런 운이었기 때문에 남자운이 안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연예인들이 20대에는 잘 결혼을 안 하죠. 젊었을 때는 잘 결혼을 안 하지만 어쨌든 24살서부터 33살은 여자가 남자를 가장 많이 만나는 시기인데 이때 남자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도 좋지는 않습니다. 대운이 축오 원진살이에요. 하지만 결혼을 한다면 갑자대운이나 을축대운이나 이때 결혼을 해야겠죠. 그래서 기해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하는 시기에 있어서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하고 올해가 또 1년운으로 봤을 때 이성운이 별로 안 좋고요. 그리고 40세에서부터 43세까지의 운을 보면 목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전혜빈 씨가 이 인기 연예인인데 목기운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것을 남자운으로 봤을 때에는 남자운이 계속 들어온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남자 관계에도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목기운이라는 게 관성운으로 내가 하는 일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하는 역할 이런 것이 계속 계속 바뀐다고 봐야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조연급이었는데 앞으로는 뭐 주연급의 드라마를 맡을 수도 있고, 그리고 드라마를 하다가 또 영화 쪽에 또 전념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변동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운에서도 이 갑자대운하고 을축대운을 보시면은요, 이 목기운이 관성운이잖아요. 관성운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 하는 업종이 변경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걸그룹을 했는데 지금은 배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재물운을 봤을 때에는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운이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 연주가 있고 월주가 있는데 이 위에 있는 식신금이 계수하고 붙어 있고 유금이 해수하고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사주가 비견겁재도 강하니까 이런 사주 구성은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다는 게 약점일 뿐이지 하는 일은 잘 된다고 봐야 됩니다. 특히 재물취득에 유리하다고 봐야 되고요. 재물취득에 유리하다는 얘기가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일이 잘 풀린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재물운이 잘 풀린다는 얘기는 하는 일이 잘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운이 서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이런 사주 구성이 재물취득에 매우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혜빈 씨의 사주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대운에서는 계속 들어오는데 사주 원국에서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남편과의 관계를 이제 잘 유지하면서 잘 사는 거, 이것이 중요하고, 이분의 여러 가지 연애 활동이라든가 이런 것은 상당히 낙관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20대가 이제 지지충하면서 가장 안 좋은 때로 봐야 되는데 20대에 잘 나갔단 말이에요. 잘 나가고 그 배우로 성공적으로 변신을 하고 이러면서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앞으로 들어오는 병인대운이나 정묘대운이나 목화가 주로 들어오잖아요. 이 목화라는 게 이 사주에서 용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월운을 보시면은요, 올해의 월운이 이렇게 쭉 진행이 되는데 아무래도 12월달, 지지가 충하는 12월달, 양력 12월달을 가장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주를 모르니까 만약에 시주가 구성이 좋다면 이 정도 사주가 상급 사주라고 봐야죠. 만약에 시주에 목기운이 들어가 갖고 좋은 구성이라면 상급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걸그룹이면서 24살서부터 33살까지 이 갑자대운의 지지충이 형성이 됐다는 얘기는 그 당시에 걸그룹이 그렇게 유명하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전혜빈 씨만 그 멤버 중에 좀 돋보여갖고 그 전혜빈 씨만 이렇게 배우로서 다시 성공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20대의 남자운이 별로 안 좋았다. 이것은 여자 입장에서는 그 사람 직업이 어떻든 뭐 연예인이니까 결혼할 나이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20대에 그 결혼을 안 하고 37살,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여자 나이 치고는 늦은 감은 있지만 37살에 결혼한 것은 이 시기에 있어서는 괜찮았다고 보고요. 그 남자분과의 궁합만 잘 맞으면 앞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오케이 광자매에서 둘째 딸 이광식 역을 맡고 있는 전혜빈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